근데 갈치 맛있긴 해. 저 갈치 엄청 좋아요. 근데 갈치 시켜 먹을 때 좀 조심해야 돼. 고래, 고래 회충 되게 조심해야 돼. 음식점 말고 갈치 시켜 먹을 때 고래 회충 같은 거 생선구이 좋아하거든요, 제가. 근데 생선을 구워 먹기엔 좀 귀찮을 때가 있고 생선 사오기 귀찮잖아. 요즘 생선구이집이 많잖아요. 그래서 생선구이를 내가 이렇게 딱 시켰단 말이야. 근데 뭔가 색이 이상해, 갈치가. 되게 냉동갈치인가 봐. 인정. 냉동갈치 써야지. 무슨 어? 횟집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냉동갈치 맛있어요, 갈치면. 그래가지고 여, 그 염분 작업만 잘 돼 있으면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시켰는데 먹다가 갑자기 고래회충 같은 게 있는 거야. 익어가지고. 고래회충 익으면은 그 있거든요. 근데 이 사실 고래회충은요, 익으면 괜찮아. 고래회충 모르세요? 여러분 진짜 회, 회 먹을 때 고래, 아, 썰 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각 잡는 게 아니에요. 이건 여러분 알겠죠? 이건 유튜브 썰 풀려고 한 게 아니에요. 아주 심각한 얘기예요 지금. 집중. 고래회충이 생선이나 회, 그러니까 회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날 것에 있어. 근데 익히면은 괜찮아. 근데 고래회충이 있는 회를 먹었을 때 그거 고래회충을 분간하지 못해 먹잖아요. 고래회충이 뚫어요, 위를. 그래서 바로 그 위염 생기고 위에 군빵꾸나고 그런 거야. 고래회충이 이 안 녹아요. 여기서 위, 위산에서 안 녹아. 어, 그래가지고 고래회충이 있는지 회 먹을 때 조심해야 돼. 그래서 고래회충 조심해야 되는 계절이 있는데 아마 여름이겠죠? 왜냐 여름에는 또 상한 음식도 많고 막 그러니까. 그래서 회 먹을 때 꼭 그런 거 조심해서 먹어야 되고, 사실 익힌 생선엔 고래회충이 있어도 괜찮아요. 왜냐? 고래회충이 익으면은 그냥 죽은 애예요. 모르고 먹으면 단백질이에요. 모르고 먹으면 단백질이고요. 알면 토해요. 그러니까 사실 그 원효대사님의 해골물처럼 진짜 몰라야 돼. 그래서 나도 모르고 먹다가 갑자기 배가 부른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엔 배가 고프잖아요. 배달 음식을 시키면 이렇게 막 먹어요. 막 먹다가 이제 배부르잖아. 그럼 배부르면은 어? 이제 생선이 좀 마, 많이 남았네. 좀 많이 시켰나? 하고 뒤적뒤적 하다가 고래 좀 발견한 거야. 그때 바로 우, 어, 바로 우. 근데 그냥 밥상 치워요. 왜냐, 배부르니까. 일단 배부르게 먹고 자세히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, 생선은. 저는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생선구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자취하고 나서 생선구이를 시켜 먹었는데 고래회충을 좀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저는 생선은 직접 제가 구워 먹던지 아니면 그냥 나가서 먹어요. 나가서. 아니 근데 구운 거 먹으면 먹어도 구충제 안 먹어도 돼요. 어, 그래서 고래회충 잘 보고 먹어야 됩니다. 자, 고래회충이 어떻게 생겼냐?
자, 보세요 여러분. 고래회충 잘, 진짜 고래충이 박혀있다니까요. 피지 마냥 이렇게 박혀버려요. 몸에 대장 뭐 이런 데에서. 그래서 이게 엄청 아파요. 그냥 이게 여기 박혀버리면 이게 엄청 아파. 조심해야 돼요, 진짜로. 괜히 이게 회 먹을 때 조심해, 날거 먹을 때 조심해라는 게 아니라, 조심하라는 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. 아시겠죠? 살을 쑤시니까 엄청 아프대요. 엄청난 고통이래요. 와, 이거 진짜 피지 같다. 보셈. 이거 좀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뽑을 때? 그 뭔지 알죠? 그 제가 유튜브 중에 알고리즘 옛날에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. 블랙헤드 뽑는 거. 블랙헤드, 블랙헤드 피지 뽑는 거 같은데? 약간 썩 눌러가지고 싹. 여튼 이런 거 진짜 잘 보고 먹어야 됩니다. 고, 이게 고래충이요. 소름 돋죠? 진짜 소름 돋아요. 와우, 털 다 섰어. 오우, 쉣. 제가 회를 좋아하거든요. 제가 회를 좋아하는데, 아, 오, 오, 어, 춥네요, 갑자기. 오우. 오, 저런 거는 역시 보는 게 아니에요. 모르고 먹어야 되는데, 모르고 먹으면 진짜 아프니까 회 먹을 때 그래도 한 번씩은 보세요. 눈에 보이거든요? 눈에 보여서 잘 보고, 보, 봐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잘 모르겠다, 고래충이. 그럼 제가 영상 하나 추천드릴게요. 수빙수님의 고래회충 한번 보시면은 요겁니다. 국산 연어 먹다 고래회충까지 먹었는데 저 어떡하죠? 요거. 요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보시면 아, 고래회충이 저기 생겼구나. 이게 알면 좋은 거니까 꼭 저런 영상도 한 번씩 보면서 드시면 되겠고, 만약 내가 고래회충을 먹었다. 고래회충을 먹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. 저도 모르니까 쳐볼게요. 아, 익은 거 먹으면 안 먹어도 되는데, 아, 이거 기, 이 병원 안 가고 기생충 약 먹으면 되나? 기생충약? 그냥? 여튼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저 같으면은 병원 가보긴 할 것 같아요. 기생충약 먹고 내시경 한번 조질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프기 전에 뽑고 싶거든. 뭔지 알죠? 원래 아프기 전에 조져야 된다고. 치아도 제가 아프기 전에 가라고 하잖아요, 여러분들한테. 진짜 아프기 전에 아니까 그냥 빨리 병원 가서 확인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속이 찝찝하고 한 진짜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. 안 아파도. 그쵸? 아, 위내시경 찍어야 돼요. 오호. 찍어야 되는구나. 꽁치 쉽게 뜯는 법.
응.
일단 누르고 세워서 누르고.
좀 더 있다.
아빠가 잘하잖아요. 아빠가
아빠 괜찮은데. 기다려.
이게 세월이 그럼 내가 잡아야 되는데.
<laughs> 뜨거나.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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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깍 눌려야 돼.
응.
아, 그리고 가르고.
아, 이게 지금 이 실패다, 이거.
아, 이거 실패했나?
아니다.
실패, 실패다, 저거.
그,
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이게 원래 쫙 하면은 뼈다귀만 탁 이렇게 남는 건데. 잘 안 되네.
됐네, 뱉어먹어.
아, 됐네.
응.
됐네요.
됐어.
어, 네.
그, 비나.
딱 하면은 끝.
끝. 어.
대부 끝.